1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1시 빨간색 테란 노선생이고 5시 프로토스 휘수르. 아, 이게 뭐죠? 주어진 4마리 probe 중에 한 마리가 벌써 출발을 했습니다. 그것도 one search로 가고 있어요. 아, 처음 보는 build인데? 처음 보는 build입니다. 어쨌든 one search로는 테란을 확인을, 그쵸, 이거는 삥 돌아서 미네랄로 봐야 돼요. 아, 이거 뭐죠? 위치를 모르는데 그냥 지어버립니다. 완전 fake인가요? 상대방한테도 게이트웨이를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마치 다른 타스타팅의 멀티라든가 혹은 뭐 전진 게이트를 유추하게 만드는 플레이인 것 같은데 어떻게 희한하게 또 one search까지 되었습니다. 또 테란은 barrack이 내려와서 앉죠. 이거는 barrack 더블인데, 와, 이거 어떻게 알았을까요? 이거 위치만 알 수만 있다면 뭐 거의 뭐 필승 build인데 위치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를 어떻게 one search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지 거의 뭐 아님 말고식의 build인 것 같거든요. 게다가 테란도 one search로 갑니다. 게이트웨이 두 개가 완성이 됐고 zealot은 생산이 됩니다. 야, 이거 완전 아님 말고 build예요 지금. 자, 테란이 프로토스 본진을 확인을 하는데, 오, 와, <laughs> 모든 일꾼을 동원해서 더 이상 보여주진 않았는데 zealot이 벌써부터 나왔고, 아, 게이트웨이 확인했어요. 자, 아직 barracks가 이제 막 완성이 됐기 때문에 아, 이거 쉽지 않아 보이죠. 지금 zealot이 벌써 두 기인데 marine이 한 기도 없고 SCV는 계속해서 점사를 당합니다. marine이 한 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은 심시티죠. 이대로 뭔가 게임이 종료될 것 같습니다. zealot이 벌써 3기고, 와, 이 build가 성공을 하네요. GG. 굉장히 빠른 시간에 스코어 하나를 가져가는데, 와, 말이 안 됩니다. 그냥 30%를 찍고 간 build거든요. 아, 어쨌든 좋게 1승을 가져갑니다. 휘수르.